엄마! 야! 거기서!
한 판 더 해. 이 새끼가 너 타.
소프트웨어 개발 등 아이티 기술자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많아요. 코딩 쪽 유망하다고 하니까 일단 알아보지 않고 일단 무작정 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금호동 고니입니다. 네, 이번에 이제 모셔본 게스트는 지금 코딩으로 밥벌이하고 계신 분 모셔봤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한마디 해주시죠.
코드 복사 붙여넣기로 밥 벌어먹고 사는 웹개발자 강승재입니다.
아, 실명 나가도 상관없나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코딩을 이제 언제 시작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취업하고 계시는지.
한 일 년 조금 된 것 같아요. 일 년 전에 시작해가지고 국비 지원 학원을 다녀서 이제 처음 웹 개발이라는 걸 배워가지고 취업을 해서 지금 웹 개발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코딩 붐이 막 한참 이제 일어나는 시기에 코딩을 선택하신 거네요?
국비 지원 학원이 광고가 되게 많았었고 그런 이제 좀 이슈였을 때 학원을 들어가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네.
음.
코딩을 약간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어, 사실 할 게 없어가지고 <laughs> 사실 할 게 없었는데 어, 되게 무슨 직업을 가져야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워낙 좀 기계적인 걸 만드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한번 컴퓨터를 한번 배워보자. 요즘 아이티가 또 대세다 보니까 한번 시험 삼아 학원을 다녀보자 그런 마인드로, 안 되면 포기하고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던졌습니다.
그쵸. 아, 아. 그러면 비전공자가 이제 코딩을 배워가지고 취업하는 이런 경우가 코딩 업계에서 흔히 있는 일인가요?
비전공자가 요즘에는 굉장히 더 많죠.
그 코딩이라는 걸 간단하게 좀 잠깐 소개를 해주시자면 너무 어렵게 말고.
코딩, 그냥 저희가 이제 한국어를 쓰듯이 이제 언어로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 코딩이라는 거는 이제 컴퓨터에 사용하는 언어를 타자를 쳐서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을 컴퓨터가 알아들어서 그거에 맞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코딩으로 취업을 하게 되려면 뭐 자격증이나 이런 게 따로 필요한가요?
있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아, 어떤 자격증 있죠?
어, 정보처리 기사, 산업기사 이런 거랑 뭐 되게 많은데 말하면 뭐 알, 아나?
네. <laughs> 아니, 아, 찾아보면 되죠. 뭘 말하면 안 해야 돼요.
<laughs> 뭐 에스큐엘 자격증 이런 것도 있고 뭐 오라클 이런 거 자격증도 있고 되게 되게 많습니다.
네. 아.
그것도 그 분야가 엄청 다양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보통 그런 국비 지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코딩 이런 거 개발자 이러면 뭔가 연봉이 높아 보이잖아요. 근데 뭔가 현실적으로 근무하시면서 그게 좀 맞는 말인가?
맞는 말이긴 한데 평균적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개발자들이 다른 직업군보다는 좀 받는 건 사실이에요.
일 퍼센트죠. 근데 아,
근데 그 막 개발자라서 연봉 억대 연봉 막 이런 광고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다 학원에서 이제 사람들 모집하려고 과대 광고를 하는 거고, 현실적으로는 비슷비슷합니다. 일반 직업군이랑도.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받는 정도?
아, 코딩이 앞으로 미래적인 전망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전망 블루오션입니다.
아주 블루오션이라 생각하시나요? 어,
왜냐면 어 지금 또 계속 이제 어플이 쏟아져 나오고 이제 뭐 사이트들이 막 계속 쏟아져 나오는 시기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는 수요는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쳐낼 사람이 없어요.
아, 이 개발자들이 다 그런 거 하는 건가요?
그런 걸 다 개발자들이 작업을 하고, 예를 들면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쓰고 있는 어플들, 카카오톡 이런 거 다 개발자들이 직접 코드를 짜서 만든 거기 때문에 수요는 굉장히 많아지고 있지만 또 이제 개발자들도 많이 들어오지만 이제 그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거.
아, 네.
그래서 블루오션입니다.
아, 그럼 약간 이런 분들한테는 약간 코딩이 적합하다 하는 약간 그런 성향이 있을까요?
원래 좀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이나 가만히 앉아서 일을 할 수 있고 생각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한테 아주 적합합니다.
네. 근데 그거 제가 알기로 세 개 다 포함이 안 되시는데 어떻게?
저는 그냥 어거지로 합니다.
네. 아, 어거지로 이 악물고 버티신 건가요?
예. 예. 배운 만큼 보이기 때문에 하면 할수록 늘긴 늘어요.
음, 코딩을 다시 그 기억을 지금 기- 있는 기억을 가지고 돌아가서 다시 코딩을 하신다면 어떤 식으로 이 진로를 자기 커리어를 만들어 갈 것인지.
예. 그게 만약에 진짜 정확하다면 그냥 무조건 컴퓨터 전공으로 들어가야죠.
아, 대학교를요?
예, 대학교 나와서 컴퓨터 전공을 들어가서 공부를 한 다음에, 비전공자라서 사실 전공 지식이 굉장히 많이 부족해가지고 코드만 짤 줄 알지 컴퓨터 관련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 현업에서 일을 할 때도 굉장히 좀 부족함이 많습니다.
네. 연봉 차이는 많이 나나요?
사실 어, 컴퓨터 전공 나오면은 좀 더 좋은 직장에 다닐 수 있겠죠. 연봉도 더 높게 갈 수 있고.
아,
근데 비전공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꽤 만족하면서 회사 다니시고 계시잖아요.
어, 근데 이게 어, 세 번째 직장이기 때문에 만족한 거지, 비전공자로 나오면은 들어갈 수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안 좋고, 비전공자는 이제 계속 공부를 해야 되고, 전공자나 비전공자, 비전공자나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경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 편한 회사들. 그쵸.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코딩을, 이 영상을 보시고 코딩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떤 식으로 마음가짐이라든지 어떤 루트로 하면 가장 좋을 것 같다 이런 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어, 비전공자들이 학원에 굉장히 많이 오는데, 거기서 일단 학원에서 반 정도는 자기가 나가요. 너무 어려워서 그냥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으로 하는 것도 좋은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진짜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열심히 해야 됩니다, 진짜. 일단 학원에서 일단 모든 개발자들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면 전공자든 비전공자든 무조건 학원을 나오거든요.
같아요. 네.
국비 지원 학원을. 일단 거기서 코드 짜는 걸 먼저 다 배워요.
네.
거기서 진짜 공부를 열심히 많이 해야 되고 그 이후로도 계속 공부를 해야 되고, 그냥 이 직종을 선택하면은 평생 공부는 해야 된다. 평생 공부를 해야 된다.
아, 퇴직할 때까지.
그죠, 그죠.
어.
그러니까 공부를 하면서 개발자가 돼야겠다는 준비 과정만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진짜 개발자가 되었을 때가 문제예요.
아, 어, 어떤 문제가 있죠?
일을 시작했을 때가 문제예요. 그때부터는 진짜 헬, 헬파티입니다.
아, 당장 프로- 뭔가를 성과물 만드는데.
예. 일단 취업하는 거 자체가 문제예요.
<laughs> 네.
취업 자체가. 이게 현실적으로 좀 세게 얘기하면은 웹 개발자밖에 안 해봤으니까 웹 개발자만 얘기하면 취업할 때가 많은데 좋은 데는 별로 없어요. 프로젝트가 에스아이라는 프로젝트가 있고 에스엠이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솔루션 그리고 서비스. 에스아이는 외주로 개발을 하는 건데 그냥 어떤 회사에서 밖에 있는 사람들 고용해가지고 프로젝트를 하는 거고, 솔루션은 그 어떤 회사의 자체에 그 솔루션이 있는 거고, 서비스는 직접 서비스를 하는 카카오톡이나 이런 거. 그러니까 서비스는 들어가기 굉장히 어렵고 처음에 시작하는 건 거의 에스아이나 뭐 솔루션으로 들어가는데 에스아이는 진짜 지옥입니다. 지옥.
왜, 지, 왜 지옥이에요?
에스아이는 보도방이라고 하거든요. 거의.
보, 보드?
그런 회사들이 널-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이제 학원에서 나오는 이제 신입 주니어 개발자들을 그냥 무작위로 다 데려갑니다. 그 사람들의 경력을 뻥튀기를 시켜서 한 삼 년 차 경력이라고 뻥튀기를 시키고,
아, 경력을 뻥튀기를 시켜요?
네, 뻥튀기를 시켜서 이제 프로젝트를 보냅니다. 그냥. 근데 아무것도 할 줄 모르잖아요.
그쵸.
그럼 맨날 혼자 야근하면서 날밤 까면서 일을 하는 겁니다. 근데 월급은 완전 최저 연봉 월급 받으면서 일을 하고, 그게 이제 에스아이 보도방.
와.
거기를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아, 처음에 개발자 학원 다니셔가지고 이제 막 취업됐다 해서 막 좋아했는데 막상 현실에 가보면 무슨?
네. 돈도 진짜 편의점 알바만큼 받으면서 일은 하루에 뭐 날밤 까면서 일을 할 때도 있고 밤을 샐 때도 있고 이렇게 일을 할, 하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돼, 만들어서 이렇게 줘야 되는데 회사에서는 이미 뻥튀기를 한 상태에서 얘 할 줄 안다 이렇게 내보냈는데 사실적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받, 자꾸 받으니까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야근도 많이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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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렇죠. 네. 네. 할 수 없는, 할 줄 모르고 할 수 없는 일을 해내야 되는 거죠.
와. <laughs> 무슨.
그리고 대신에 그 삼 년 차를 뻥튀기해서 보낸 보도방 회사는 삼 년 차 연봉이면 돈이 엄청 많거든요.
그쵸.
단가가 오백에서 육백, 칠백 이렇게 될, 그러면은 그걸 보-, 그 회사가 다 떼먹습니다. 나한텐 이백을 주고 그런, 그런 식인 데가 많아요.
지- 그런 회사를 되게 조심하셔야겠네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에스아이가. 솔루션 회사는 처음에 들어가서 일하기 되게 좋고 배우기도 좋고, 저는 솔루션 회사 추천하고, 또 이것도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달라서 나는 에스아이 가서 빨리 배우겠다, 에스아이라는 업체에 가서 좀 굴려가지고 실력을 빨리 쌓겠다 하면 에스아이고, 난 천천히 차근차근 배우고 싶다 하면 솔루션.
그 이 코딩 지금 요즘 엄청나게 핫한 코딩으로 해서 지금 밥벌이 하고 계시는 분 잠깐 만나가지고 코딩의 전반적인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코딩이 이게 되게 그렇잖아요. 광고에서는 쉽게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리고 어, 어, 연봉도 많이 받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되게 다가오는데 현실적으로 허위돼 있는 광고가 대, 과대 광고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과, 과대 광고입니다. 절대 그 연봉 못 받고 또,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수요가 많으니까, 그런 회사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런 걸 광고를 엄청나게 뻥튀기 해서 수요를 이렇게 빨리 공급하려고 그러지 않을까 싶네요.
음, 네, 네,
코딩이라는 진로를 결정하신다고 하시면, 이 친구도 솔직히 저랑 이제 고등학교 동창인데 뭐 가만히 앉아있는 거 잘 못하고 막 그렇게 진득하게 공부하는 거 안 좋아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악 물고 해낼 수 있는 사람이면 하는 거는 추천드리는데, 웬만하면 진짜 그런 쪽에 관심이 없고 그냥 그 광고만 보고 뭐 할 거 없지, 나 저거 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게 본인 자체가 허송세월하고 힘든 시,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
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